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흔들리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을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해 가장 먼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성경 말씀의 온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자로 세우신다는 것은 우리를 완벽한 자로 만드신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도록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예수님의 온전함을 닮기 위해 세상의 문화와 충돌하는 길을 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세요.